하락을 해왔잖아요.
네.
그러다가 일본의 그 value 프로그램 있잖아요. 그래서 price book이 뭐 0.5였던 회사, 뭐 0.6였던 회사가 전부 1을 넘어섰거든요. 그러면서 어떻게 0.5인 회사가 1로 되게 되면 100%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식으로 그동안 30년 내내 하락했던 거를 다 recover 할 수 있었잖아요. 한국 기업도 지금 0.5 밑에 되는 회사들이 너무 많아요. 횡해져져 있는 주식들이 많은 거죠. 그러니까 너무 싼 거죠. 예를 들어서 시가총액보다 현금이 싼 회사가 있거나 그런 기업들의 value up이 필요하다고 봐요. 정상 가치보다 낮은 기업들, 또 경쟁력 있는 기업들, 그런 기업들이 다시 한번 그 revaluation을 받아야 될 것 같다. 근데 그런 회사들이 왜 주식 가격이 안 오르냐. 아직은 그 한국에서 주주들의 이익을 극대화한다는 거에 대해서 아직도 경영진이 동의 안 할 수가 있다는 이제 그 시스템 문제죠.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가 그 상속세 같은 거 너무 높은 게
네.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문제겠죠. 그런 것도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고 봐요. 대주주의 이익과 일반 주주들의 이익이 상충이 되지 않아야 되는데 대기업 대주주들은 많은 경우 주식 가격이 올라가는 거를 좋아하지 않거든요. 근데 그거는 심각한 문제죠. 자본주의 시장에서 대주주가 올라가는 걸 좋아하지 않는다 그러면 그 근본적인 <laughs> 문제죠. 그거에 대한 해소를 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저는 그런 기업들이 너무 많다, 한국이. 그런 기업들이 제값을 받는다 그러면 적어도 price book이 1이 넘는다고 그렇게 가정하게 되면 뭐 40% 50% 상승 효과는 훨씬 크죠.
그 밖에도 그럼 혹시 상법 개정과 관련해서 이런 주주환원 관련주들은 좀 뭐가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뭐 금융지주사, 대기업 그룹의 지주사들이 있는데 그 회사들이 그 혜택을 받을까요? 앞으로 다른 데가 좀 받을까요?
저는 지주사가 좀 그 훌륭한 discount asset이라고 보고요.
네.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그 보통주하고 우선주가 갭이 굉장히 넓어요. 그러니까 우선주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적네요. 미국의 우선주와 한국 우선주는 전혀 다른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 우선주가 지나치게 discount 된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쪽이 discount asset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지주사 같은 경우에 리서치가 안 돼 있는 거예요. 실제로 그 가치가 주식 가격에 반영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사람들 몰라요. 한국 주식에 이게 왜 싼지 왜 비싼지 그거에 대한 특히 지주사에 대해서 그런 리서치가 거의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기회죠. 어떤 섹터를 봐서는 이 회사가 멀쩡해 잘 되는데 시가총액이 내가 볼 때는 5조밖에 안 되는데 1조밖에 안 되거든요. 그런 게 있죠. 그게 왜 그렇게 되느냐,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겠지만 리서치가 안 돼 있다는 또 하나, 사람들 모르는 그걸 모른다는 거. 세 번째는 대주주가 관심이 없다는 거. 그런 복합적인 거를 해결하는 거는 주주들이 해결할 수 있는 법과 제도가 필요해요. 그게 좀 아직은 미비하죠.
최근에는 증권이나 보험주 관련된 증권사의 투자 의견이 줄줄이 하향 조정되고 있던데 혹시 그 이유는 뭐라고 보시나요?
저는 회사의 앞날은 밝을 거라고 생각해요. 금융업이 계속 발달하게 되면 금융회사들은 당연히 굉장히 열심히 올라가겠죠. 좀 가파르게 오를 때도 있죠. 은행들이 굉장히 소외됐거든요. 가파르게 올랐으니까 그거에 대한 조정이라고 생각하세요.
2차 전지가 몇 년 전에도 굉장히 뜨거웠는데 여전히 뭐 좀 반등하긴 했지만 물려 있으신 분도 있는데 2차 전지 산업이 어쨌든 전기차 chasm에 좀 들어간 부분도 있고 한데 어떻게 좀 보시나요?
아니, 저는 솔직히 이제 우리나라가 그 소품종 대량 생산의 시대는 앞으로 힘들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반도체를 통해서 많은 부를 창출했듯이 2차 전지나 이런 거를 통해서 또 한번 부흥할 거냐. 그에 대해서는 저는 약간 회의적이에요. 중국이 너무 경쟁력이 세요. 그리고 전기 자동차도 중국이 앞서고 있고. 굳이 그렇게까지 우리나라가 그렇게 대규모 투자를 통해서 그 이윤을 창출하는 시대는 이제 어쩔 수 없이 다른 방향을 찾아야 된다. 미국이 한 걸 그대로 생각하면 되죠. 미국도 다 뺏겼죠. 그 경쟁력을 어쩔 수 없거든요.
네.
조선도 뺏기고 자동차도 뺏기고, 근데 일본도 뺏기죠. 일본은 유일하게 남은 게 뭐죠? 자동차 하나죠. 이제 안 돼요. 일본도 <laughs> 한계가 오기 시작한 거죠. 제조업에.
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서비스 업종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금융, 그 다음에 엔터테인먼트, 게임, 부가가치가 높은 산업으로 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금융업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주장하는 이유가, 금융업이 발달한 나라는 망하지 않는다, 강대국이 된다. 저는 그걸 믿고 있는 거죠.
자, 미국 얘기해 주셔서 AI가 인터넷에 등장한 맞먹는 패러다임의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고 전망하시던데 AI 시대 유망한 산업 분야하고 투자 기회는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저는 이제 인터넷이라는 게 나왔을 때 굉장히 전 세계가 완전히 패러다임이 바뀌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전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기업들이 나왔죠. 페이스북이 나오고 뭐 아마존이 나오고, 사실 엄청나잖아요. 그렇죠? 전혀 과거에 있던 제조업의 시대에서 이 플랫폼의 시대로 온 거거든요.
네.
불과 20년밖에 되지 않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 AI를 통해서는 이것도 저는 이제 하나의 정말로 엄청난 패러다임이 변할 거라고 보는데, 개인도 그렇고 국가도 그렇고 그 어떤 AI다 그래서 뭐 한 기업이 잘 될 거다 이런 걸 떠나서 AI가 전 산업에 걸쳐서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건 AI의 뭐 AI 대표주다 이런 게 아니고 SK텔레콤이다. 그럼 AI 효과를 엄청나게 볼 거예요. 통신회사 같은 경우. 개인도 마찬가지로 AI를 잘하는 사람과 AI를 잘 모르는 사람의 차이는 엄청나게 되고, 특히 투자계도 마찬가지죠. 저 투자도 예를 들어서 옛날에 애널리스트가 10명이 하던 거를 챗GPT가 딱 1분이면 다 끝내니까 그 생산성이 이루 말할 수 없죠. 이건 AI 종목이다 이런 걸 떠나서 우리 투자할 때 AI를 통해서 이 회사가 얼마큼 더 경쟁력을 배가할 수 있을까, 그거에 대해서 포커스 해야 될 것 같아요. 통신업이 AI 큰 혜택이 될 거라고 보고요. 제약회사도 그렇고 전 분야에 저는 AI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주식도 이 회사가 AI에서 어떤 성과를 갖고 있는지, 어떤 투자를 함으로 해가지고 그걸 열심히 봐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통신업이랑 라든가 제약바이오도 AI 뭐 굉장히 수혜를 받는다 말씀해 주셨는데 지금 AI로 가장 뜨거운 대장주들은 어떻게 보면 엔비디아라든가 팔란티어 같은 미국 AI 관련된 기업들이 주가 굉장히 급등했는데 이런 기업들이 혹시 가치는 어떻게 평가하고 지금 시점에서 이런 기술주에 투자하는 거는 어떻게 보시나요?
제 생각이긴 하지만 걱정이 될 정도로 valuation이 높아요.
네. 아, 많이 올랐다.
네, 너무 많이 올랐죠.
네.
그러니까 valuation을 따지는 그거는 이미 지나간 정도가는 너무 많은 그 기대를 해서 너무나 많은 금액을 투자하는 거는 저는 좀 자제해야 될 것 같아요. 대부분 막 이렇게 옛날에 닷컴 버블처럼 막 그 기대감이 올랐을 때 다 반드시 이렇게 닷컴 때문에 가치가 조정한다고
여기는 세계문화유산 화성이 있는 수원시입니다. 전방에 무단횡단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시가총액 보지 않나 그래서 약간 부정적이고.
닷컴 때도 인터넷은 그 이후로도 계속 발전했겠고 AI도 이후로도 굉장히 발전을 더 하겠지만 지금 AI 열풍이 닷컴 때의 버블과 약간 좀 비슷한 느낌이 있다는 거죠.
500m 앞에서 50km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렇죠.
가격적인 측면에서.
그렇죠. 왜냐하면 닷컴 때는 그냥 무조건 인터넷만 한다 그러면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valuation이나 이런 것도 전혀 사람들은 들여다볼 생각을 안 해요. 근데 그게 다 이제 그 거품이 빠지고 먼지가 다 되니까 살아남은 기업들 재편이 된 것처럼 이 AI도 엄청난 그 누가 올 것처럼 하니까 valuation이 너무 demanding한 좀 기다려도 된다 그런 생각.
300m 앞에서 50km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예를 들면 말씀드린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워낙 매출과 영업이익이라는 실적이 어느 정도 이제 가격만큼은 몰라도 어쨌든 뒷받침되고 있잖아요.
그렇지만 PER가 뭐 100이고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잘 안 될 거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고.
그렇죠. 너무 비싸다 그냥 가격이.
아, 그렇지. 그렇죠. 그 얘기죠.
자, 그럼 혹시나 테슬라 <laughs> 주가가 부진한 이유는 뭐고 혹시나 언제쯤 매수 적기가 올 수 있을까요?
테슬라도 되게 비슷한 그런 딜레마가 있을 것 같아요.
네.
테슬라도 그 valuation demanding하고 너무.
아, 좀 조정받은 상태인데도.
그렇죠. 다 비싸다고 생각했는데도 테슬라를 사는 이유는 테슬라밖에 없다. 진짜 테슬라의 고민은 중국 회사들일 것 같아요. 중국 회사들이 너무 싸게 잘 만들고 <laughs> 중국은 그런 회사들이 많잖아요. 샤오미도 있고.
네.
근데 미국의 테슬라 혼자 벅찰 수가 있고요. 그런 무역 전쟁 때문에 중국에 수출하는 거는 굉장히 힘들어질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일론 머스크에 대한 리스크죠. 일론 머스크라는 천재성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긴 했지만 또 그 반대로 그만큼 리스크가 크죠. 그냥 잘못되면은 너무나 그 한 사람의 그 결정이 중요한 영향을 끼치니까.
그렇죠. 지금 혹시 그러면 좋게 보신 미국 빅테크 주식은 없으신가요? 그냥 다 비싼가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ETF, S&P 500이 지금 제일 낫지 않을까. 퓨처도 좋고요. 그 어떤 한두 종목에
잠시 후 50km
쏠리지 말고.
쏠리지 말고요. 그래서 뭐 테슬라에 그냥 너무 많은 재산을 투자한다든가 그런 없다는 얘기죠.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자, AI 기술 발전이 또 기존 산업, 특히 금융업, 애널리스트 등의 직업에도 큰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고 예측하셨는데 이런 변화 속에서 개인 투자자들은 그럼 어떤 영향을 좀 키워야 될까요?
그러니까 개인 투자가는 이것 때문에 이제 투자 철학이 바뀌면 안 되고요. 결국은 우리가 맨날 얘기하는 가장 심플한 거죠. 장기 투자하고 골고루 투자하고 주식 자주 들여다보지 말고 퇴직연금, 연금저축 이걸 통해서 꾸준하게 주식 비중을 늘려라. 혹시 주식 투자에 두려운 생각을 갖고 있다 그러면 그 두려움을 가질 필요 없다. 길게. 그러니까 시간에 투자하는 거지 가격을 맞추는 게 아니다. 그런 생각을 잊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말씀하신 투자는 타이밍이 아니라 시간의 게임이다라는 투자 철학을 갖게 된 혹시 그 계기점이 있으실까요, 대표님?
한국에 있을 때는 주식이라는 걸 아예 몰랐고요.
네.
근데 미국에서 이제 펀드 매니저 하면서 경험도 있고요. 결국은 투자의 성공은 오랫동안 투자한 사람인 것이지 내가 주식을 맞추는 게 아니다.
300m 앞에서 30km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가격을 맞추는 게 아니에요. 못 맞춰요. 오히려 맞출 수 있다고 착각을 하죠.
대표님이 자산운용사나 이제 금융업에 처음 종사한 게 몇 년도이실까요?
91년이죠.
자, 그럼 91년도 입사해서 25년까지 35년 정도 이제